엄마, 엄마, 엄마,
엉망이?
응.
지금 징징하는 거예요?
아니요. 내 머리 아파. 내 머리 치워.
머리 아파.
아빠, 멍멍이 어디 있어요? 네? 아, 내 머리, 내 머리.
지금 징징하는 거예요, 아빠한테?
치워, 치워. 내 뭐야?
어? 징징하는 거예요, 지금?
아니야.
누가 징징했는데? 아, 아니요.
아빠는 진지? 엄마는 진지?
엄마 징징했어요, 엄마.
내가 엄마야?
어, 채 엄마야?
아니,
아빠 엄마야?
네.
<laughs> 네.
아빠, 어, 멍멍이 어디 있어요?
멍멍이 집에 갔어요.
응? 찾아줘.
찾아줘요?
응.
멍멍이 어디 있나? 한번 찾아볼까?